오늘 참돔, 야, 잠깐, 이제 내가 살짝 내줘도 돼, 살짝. 어, 오늘 잡은 한마디 해주셔야죠. 김, 김 여사님.
자, 낚시는 나와야 잡습니다.
응.
여러분들 전곡항으로 오세요.
어, 그래? 저기 저 선장, 감바우 선장한테 한마디.
<laughs> 아, 네. 선장의 지시대로 했더니 아주 큰 고기를 잡을 수 있네요.
어. 야, 그건 너무 저기 뭐야, 교과서적인 거 아니야?
어. 아니에요.
알았어.
<laughs>
아니, 이거 케이블이 이제 잘 정상 운행하나 보네. 해파리가 있는데 못 찾겠네. 물색은 여러 물색이네 딱. 이제 우리 이제 낚시 개시했는데 너 벌써 오면 어떡하냐? 어? 오늘 여기 저 뭐야, 우리 저기 뭐 루어라서 너 줄 거 없어. 뭐 새우도 없고 지렁이도 없어. 가을렁. 우리 밥도 안 먹어. 어? 눈치 보지 말고 빨리 가. 없어.
그러니까 견딘줄 이렇게 한 번씩, 응?
그니까 이 씩씩씩 보면서 어이구 참나 웃긴데 쟤.
응.
야, 고기 어디 있는가를 가르쳐줘봐. 엄마,
포인트 어디?
광어 어디 있냐? 어디서 나오냐? 요즘에? 아니 말도 안 하고 쌩 까는데? 쟤. 야, 숨냐 뒤로? 아쭈 씨. 아, 그럼 돌 그런 거 아니야?
몰라.
아이, 뭔데?
아, 그건 모르지.
고기가 툭툭 안 찬다고?
그 차지는 않는데?
아이, 그러면 또, 아이, 또 뭐, 또 이거 뭔 상황이야 이거는? 어? 야, 우럭이잖아. 아니 고기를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모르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이, 나 환장하겠네.
아, 얘 왜 이렇게 얌전하게 올라오지?
아니 고, 자, 자, 앞으로, 야, 잠깐, 잠깐 눌러, 잠깐 눌러, 잠깐.
얘 봐봐, 얘가 얌전하잖아.
아니 거기를 눌러줘, 거기 눌러줘. 이게 딱 낚싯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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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 낚싯대를 세워 눌러서 그거 눌러, 눌러야지만 줄이 풀리지.
눌러?
그걸 눌러라고 꽉. 그래, 그치. 살짝 짜, 또 봐, 그거 확 풀리잖아. 스풀을 잡아라니까. 아이, 나 진짜. 야, 가면 고기야, 맞아, 고기.
어?
고기 맞다니까. 계속 가면, 계속 천천히 가면. 어, 천천히 가면 고기 맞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고기지?
아, 뭐.
고기잖아. 저번에는 육십 잡을 때 그 참돔 그, 그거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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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잘해, 잘해.
어우.
저기, 저. 자, 잠깐만. 저 뒤에 스풀이 저거 있다. 저거 있다. 저, 저거 부표 있다, 부표.
오.
어. 아니다, 아니다. 저 앞으로 가야 된다.
어우. 오, 예.
어.
어머머머.
어.
어, 이 힘 진짜 세다.
아씨. 어.
아, 아이고.
그, 아니, 그, 그, 계속, 그, 그, 버텨. 똑바로 서. 똑바로 서서 해. 그러면 되지, 그렇지. 계속 감아. 잠깐 뒤에.
아, 얘 아까 우럭이랑 다르네.
그, 참돔이야, 참돔.
아,
나, 어, 잠깐 이렇게 세우고 들고. 천천히 해, 그냥.
어,
잠깐, 저 부표 걸릴까봐 줄 걸릴까 힘든데.
아, 지난번처럼 힘드네.
그래, 천천히 하라니까, 천천히. 잠깐만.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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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나 완전 바닥인 줄 알았는데.
아니, 그 턱 안에 쭉쭉 올리니까 딸려오잖아.
어,
어. 천천히 해, 천천히. 그냥.
어,
고기가 차고 나가면 기다리고.
어, 차고 나가나 봐.
어. 그럼 기다려, 기다려. 감지 말고 계속 힘을 쓸 필요 없잖아. 어, 기다려, 그럼.
어,
감지 말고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버티고만 있어. 어, 그렇지. 걔가 안, 안, 안 나가면 네가 천천히 감고, 그렇지. 어. 나가, 나가면 네가 가만히 있어. 대기, 버티기만 버텨. 손을 앞으로 약간 더 내. 그러면 더, 아, 그거 누르지 말고 앞으로 더, 더 밀어. 손가락 두 개로 걸어. 그러면 덜 힘들어.
응. 어, 체력이 또 바닥날라.
다 왔다, 이제.
어,
아이, 체력이 그 뭐 기다리라니까, 걔가 차고 나가면.
아,
어, 그리고 가면. 아, 이거 또 뭐, 그 뭐, 걔한테, 아니, 이거 뭐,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가있어봐. 이거 화면이 일, 일 배밖에 안 돼. 영 점 오 배는 안 되냐?
어,
천, 천천히 가마.
진-
천천히, 다 왔다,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쇼크리더 나왔다. 가있어봐. 천천히 가마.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텐션만 유지하고 천천히 감아봐. 이 뭐냐? 아, 천천히 감어. 어, 야, 참돔이다, 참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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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지 마, 감지 마, 감지 마, 감지 마, 감지 마, 감지 마, 감지 마.
Oh my God, oh my God.
이거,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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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이, 역시, 어. 자, 여기가 학산서입니다, 학산서.
아, 이거 싫어요, 싫어요. 오, 오, 징그럽다.
예.
너무 크니까.
우리 집사람, 어.
와, 대박.
요즘, 요즘 인천에, 인천에 참돔이 너무 많이 수가 많아서 거기까지 가기는 그래서, 예?
와. 아, 팔 아파.
전곡에서 나왔습니다. 학산서 앞으로. 근데, 아, 이게, 자, 일단 올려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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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아, 오, 징그럽다.
앉아봐. 앉아봐.
너무 크니까.
아, 씨, 오늘 뭐 이것만 하면 집에 가도 된다, 이제. 어?
아,
야, 이게 지금 타코. 타코에 그람은 팔십 그램. 야, 사이즈가 이게 얼마 되냐? 육자, 칠자, 딱 칠자다, 딱 칠자.
와, 그러니까.
너 지난번 기록이 육십오였잖아.
어.
어? 이거.
나 바닥인 줄 알았다니까. 어, 어떡하냐.
그러니까는 딱 내가 들어니까 고기네. 잠깐만, 이거 눌러, 이제. 여기 너무 밟고 있잖아. 누르라고, 스풀을.
아, 이게, 아, 칠자가 안 되겠다. 한 요거 한 육십, 요것도 한 육십오 되겠다. 타이 기록이네. 야, 어, 야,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하냐.
그때 거보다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자, 이제 놓고, 네가 찍어서 이렇게 찍어봐.
아,
고쳐줘야지. 아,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바닥 굴릴 게 없는데 바닥이라 그래서 일단 기다려. 씹는 거야, 얘, 얘가. 찍어줘. 아니, 날, 요거, 요거, 뭐, 내가 이발 찍어줘. 이봐, 꽉꽉 씹잖아. 응? 아우, 씨, 안 나온다.
아니, 다 배 밑으로 바로 막, 어?
응.
빨려 들어가길래 나는 바닥이라서 들어가는 줄 알았거든.
응.
어, 흔치 않은, 어?
어? 확, 확 차봐.
경험이라 내가, 응?
야, 칠십오. 이게, 구멍 두 개.
응, 응.
자연산. 와, 씨. 자.
아우, 징그러운데?
어?
아우, 징그러, 징그러. 아우, 어, 소름.
전복 포인트 개발.
아, 와.
잠깐만. 아, 자. 놓고.
이게 실물로 보는 게 훨씬 징그럽네.
어, 저번에, 니가 여기 적었던 육십오 사이즈랑,
<laughs> 응? 아, 그거보다 이가 더 크지 않나?
아니, 그러니까 사, 커 보이긴 한데, 요거 조금 더 큰, 몇 센치 더 큰데, 육십오, 칠십은 안 되고,
빵이 더 있어서 그런가? 아우, 후들려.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아, 아.
아유.
치긴 치는데?
어.
치긴 치는데 아까처럼 그 저기는 아니고 잘 딸려오네.
그, 그렇게 크지는 않아?
어.
자, 뭐야. 잠깐만. 놀래미잖아. 아이, 가져가면 가. 뭐, 들지 마. 그냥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뭐, 걔를 힘 빼, 걔를.
아우, 오늘 가, 종류별로 잡네.
낚싯대 들으면 낚싯대 부러져. 어? 잠깐만, 이거는 버려야지, 뭘. 참돔이 육십오가 있는데, 뭘. 어?
그래?
뭐, 이걸, 아, 이거 버려, 이거 좀 놔줘야지. 뭐, 그거 한 마리 하면 됐지. 이걸, 뭐, 아니, 자꾸 감지 말어.
아니,
감지 말고, 이렇게 놔두고 이 상태에서 낚싯대를 이렇게 들면 되잖아. 아이, 참, 이 아줌마가 그렇게.
아, 뭐, 한 마리도 못 잡으면서 되게 큰 소리 치네, 저.
아이, 더러워 죽겠네, 진짜, 씨.
<laughs>
참, 고기 잡든지 해야지, 뭐, 씨. 참, 누가 덕에 고기 잡았는데, 지금. 와이, 나 참, 아이, 더러워서 내, 진짜.
진짜.
어?
아니, 개나 소나 다 잡겠구만.
자, 잡아, 잡아. 자,
<laughs> 왜 못 잡는 거야?
아니,
<laughs>
니가 니가 잘해서 잡았냐? 내가 저, 저기 뭐야 배를 잘 대서 잡은 거지? 어이, 아, 아, 이 여자, 이 여자가 진짜 집에 제대로 가고 집에 가기 싫어?
아, 네, 선장님.
어이, 나 참나. 어이, 아이, 뱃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 배싹 주면 될 거 아니여. 얼마야, 얼마. <laughs> 얼마 주면 돼.
독배 독배 육십만 원이라니까. 아, 이거 안 빠지냐? 이거는 부레가 없어도 놔줘도 살아.
음.
근데 참돔은 부레가 있어서. 자, 이거 얘를 얘를 이렇게 찍어줘야지.
아유, 뭐.
아, 근데 왜 이것만 무냐? 내 것도 이건데 안 물지? 환장하겠네. 아까 툭 쳤다 그러는 게 저건가?
<laughs>
그럼 놀래미였나?
아이고, 자기가 놓친 걸 내가 잡았다고요? <laughs>
자,
어이가 없네요.
아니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진짜 한 마리 잡았으니까 밥 먹고 갑시다. 응?
아,
잠깐만. 어창이 잘 있나 볼까?
한 마리가 아니고 두 마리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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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바, 바닥에 피징을 하니까, 아까 피징, 아니, 들어갔잖아.
물어보네, 무지. 안 보이네?
피징하는 거 찍, 찍었지?
음.
똥구멍 찌르는 거.
어? 똥 묻히는 거?
똥구멍 찌르는 거. 안 찍었어?
어.
에이씨, 그거, 여기 있다. 피징하는 거 찍어야지. 여기 있는 데서 봤어. 똑바로 섰잖아, 고기가. 응?
음.
안 그러면 누워갖고, 얘가 죽어.
음. 음.
그러면 맛이 없어, 고기가.
음. 그래.
이게 뭐지? 참돔 같기도 하고. 놀래미인가? 이거 일로, 일로 와야지. 근데 조만한데 뭔지 모르겠어. 야, 그래도 한 마리 잡았다!
그래? <laughs> 체면 치료는 했네.
아이씨, 나는 아마 세 마리 잡고 나 한 마리도 못 잡았구나. 아, 진짜. 쪽팔 죽은 줄 알았는데. <laughs> 아이, 온갖 소름을 다 받았고, 내가. 온갖 멸시와 무시를 받으면서 진짜. 와, 한 마리 잡았단 말이야. 아이씨.
<laughs> 좋으세요?
뭐냐. 아, 근데 뭐냐.
<laughs> 응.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참돔짓을 하는데,
음, 그래?
색깔 보자, 좀.
음. 보자, 보자, 보자.
아, 아, 참돔, 아니다. 뭐냐, 이게?
뭐지?
뭐지?
오, 올라온다, 저 올라온다.
참돔이다.
오, 참돔이다!
야, 고기 봐, 고기 찍어줘, 고기 찍어줘, 고기 찍어줘.
오, 오, 어, <laughs> 고기 찍어줘.
아니, 그거 저기 뭐야, 옆으로, 옆으로 눕혀서 찍어야지. 지금 계속 세워서 찍었지?
어, 어, 새우 찍었는데?
그럼 세워서 찍어. 나중에 옆으로 눕히면 돼. 참돔 있네.
우와, 우와.
잠깐만.
고생했네, 고생했어.
잠깐만.
<laughs> 응.
아니, 내가 쓸 테니까. 이거, 이거, 로닝도 감아놓은 거야?
응? 응?
로닝도 감았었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싸, 나도 한 마리 잡았다. 아이씨. 아. 마누라 맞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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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너만, 너만 잡는 거 아니야. 아이씨. 나도 잡을 줄 알아. 아이.
<laughs> 이제 집에 갈 수 있겠네. 아유, 이제 집에 못 갈 뻔했는데.
더러워갖고 내가 진짜, 아이고, 참나. 지가 한 마리 잡았다고.
<laughs> 선생님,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건가요?
아이.
<laughs> 배에 갇히는 줄 알았네.
아이, 아니, 근데 왜 나는 요런 거 조그마한 거 잡고, 어, 누구는 육십오 잡고, 나는 삼십, 삼십,
나는 용왕님의 딸이잖아.
사자, 사자도 안 될 것 같은데.
어? 난 용왕님의 딸. 당신은 용왕님의 사위.
자, 기다려봐.
<laughs>
이번에는 넥타이만 긴 걸로 준비해야 되는 거야.
음.
지금 무시 다 돼서, 간조가 다 돼서, 알았어. 선속이 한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나오는데도 이렇게 입질을 하네.
음.
자, 아유, 얘는 알 잔뜩 찼는데. 아우, 얘.
어.
잠깐만, 아우.
어, 색깔은 아까 걔보다 얘가 더 이쁘다.
어, 얘, 자, 걔는 늙었잖아.
어, 그러니까.
뭐, 피난다, 피. 얘를, 이렇게, 이렇게, 얘, 저, 뭐지?
어.
휘징을 해서, 전기를 떼고, 맞췄는데,
어. 아우, 이제 퇴근해야 되겠어요. 예, 훨씬 색깔이 이쁘네. 응? 어떻게 됐나요? 된 거야?
된 것 같아. 자, 아, 뜨거, 뜨거. 사진 하나 찍어야지. 어, 뭐, 뭐, 이거 그만 찍어도 돼.
<laughs> 바쁘네요.
아, 이게 조금 큰 것 같다, 아까보다.
그러게, 아주 휘임새가 다른데 좀?
아니, 낚싯대가 이건 좀 낭창거리긴 한데, 내리자마자 바로 먹었어.
어, 어,
야, 여기 많이 붙었는데, 확실히.
어,
전엔 여기 이렇게 많이 안 나왔거든.
음,
원래 확실히 인천 경기권에 참돔 마리수가 많이 붙, 붙었네. 여기가 어디냐면 학산서입니다, 학산서. 입파도 앞에 아시죠? 오이구야. 오이.
차?
어? 아니, 근데 지금 이게 간조 시간인데, 간조 타이밍인데, 이게 물이 그래도 요 메인 물결에서 살짝 가는데도 이렇게 고기가 덤비네.
차? 응.
그거 봐, 풀고 나가잖아.
어.
그래 잠가놨는데도.
아, 이거 아까 거보다 좀 더 큰가 본데?
어, 이건 한 사 자? 조금 더 될 것 같은데?
음.
사 자 꽉 후반?
아, 이거 너무 많이 잡아서 큰일인데?
그러게.
가야 되는데, 아, 그만 나와도 되는데. 참돔이네. 야, 이것도 한 오자 되겠다. 저, 저 물에, 물속에 봐봐.
우와!
오, 오, 오자 되겠다, 오자, 이거는.
오! 이번에도 크네?
어. 야, 얘는 씨, 돗대기 다 나왔다, 야.
<laughs> 그래, 쟤는 왜 저래?
이거 말랑, 승질 난다, 이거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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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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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말하는 것 같아.
승질 난다, 이거지? 아이, 저기, 저, 그 아저씨도 한 마리 줄까?
응? 아!
어? 이거 다 먹고, 야, 이거,
잡을 땐 좋은데, 오, 아까보다 색깔이 더 좋다, 근데.
이거, 이거, 이건 암, 이거 암놈이네.
어?
아, 그건 쑥놈 같아.
어.
잠깐만.
어.
이그 카메라는 그 가까이 찍는 그 영 점 오 배가 안 되고 일 배밖에 안 되지.
음.
어?
몰라요.
어우, 막, 그 쉽잖아, 막. 그, 뜨덕뜨덕 하잖아.
어?
자, 지금도 타이,
우와. 으, 으.
컬리, 잉.
와, 축하드려요.
아니, 낚싯대를 잠깐만.
<laughs> 어?
아니, 뭐 축하까지 뭐,
체면치레가 아니라 이번에는 뭐?
맨날 잡는, 맨날 잡는 참돔 뭐.
<laughs> 맨날 잡는 거. 어?
어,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어창이 너무 꽉 차서 이거 만, 만, 만 원이야.
여기 봐, 여기 봐.
그 뭐야?
알이잖아, 알.
어우.
바람이 안 빠지나?
어떻게.
공기를 빼야지만 이거 사는데.
응. 아유, 의사 같아요, 의사. 응? 참돔 의사예요?
아니, 잘못 바람, 바람이 안 빠지나? 바람이 안 빠져.
안 빠지는 거야?
어.
잡혀오면 순하네.
이거 지금, 배가 잔뜩 불러갖고는 움직이지를 못하잖아.
응. 어우.
지금도 찍었으면 불에까지 들어갔을 건데, 공기가 안 나오냐?
응. 안 되는 거야?
맞아. 자,
야, 응?
저,
기운 딸리면 잡아 올리지도 못하겠어. 어? 커서.
이것도 육자네?
그러니까 아까 아까 그렇게 잡을 때처럼 크더라고.
한 육십오, 육십오 안 되고 한 육십, 육십삼 되겠다.
음.
응? 그지?
어.
육십 한, 한 육십이, 삼 되겠다.
아.
자, 고기 잡은 거 해 떨었습니다. 두 마리 칠 좀 넘는데 칠 킬로그램에 키로당 요새 오천 원 하죠 아직도? 예. 오, 대가리 봐라. 예. 아.
청양인데?
청양이야?
네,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말 못했어.
육자 한 마리.
네, 조금 매워.
와사비 많지. 그래서 와사비를 지금 다 안 넣었구나.
막절음 회. 응?
조금 매워.
와사비요? 아, 마늘 넣으니까 확실히 아, 맛있네.
괜찮은데?
음. 생각보다 고기가 음, 물 산란 고기라서 물을 물 넣을 줄 알았더니만 안 무르네.
맛있어?
큰 놈이라 그러지. 어, 따라주는 사람이 없구나.
천천히 드세요.
네.
아이씨, 지금 아니 저기 뭐자 이게 어.
서로 지금 어? 급히 안 드셔도 돼. 술.